계란 후라이를 먹고 라면을 섭취한 후 혈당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. 지금 라면 먹기 전 혈당으로 백일 나왔습니다. 식사한 후에 지금 <clears throat> 십 분이 지났습니다. 백구 나오고 있습니다. 계란 후라이를 먹고 나서 라면을 먹고 난 후에 삼십 분 후에 혈당 체크입니다. 혈당 백십사 나오고 있습니다. 식후 한 시간 혈당 측정하겠습니다. 식후 한 시간 혈당은 백삼십사입니다. 두 시간 후 혈당에 대해서 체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혈당은 백육십삼 나왔습니다.